아, 너무 덥다. 아, 10월인데 왜 이렇게 더워? 선배, 지은이 너무 힘든데 여기 잠깐 쉬었다 가면 안 돼요? 거기서 뭐해요? 앉을 거면 여기 앉지? 아니, 또 뭘 그렇게 따져요. 나는 그냥 선배도 좋고 <laughs> 선배 몸도 좋고 또 좋아하다 보니까 그러고 싶고 그런 거지. 으이그. 아니, 내가 개방적인 게 아니고 난 선배를 좋아하니까. 아, 답답하네 진짜. 어머 어머 어머! 여자 뭐예요? 여자 왜요? 여자가 먼저 그러면 안 돼요? 그러면 안 된다는 법 있어요? 진짜 되게 웃겨. 생각하는 거 되게 구식이야. 아니, 그리고 여자가 이 정도 했으면 그냥 모른 척하고 넘어가 줄 수도 있는 거 아니에요? 아, 예, 됐어요. 예, 집어쳐요. 관둬요. 아니, 어제는 지 혼자 막 달아올라가지고 딱 잡고 키스하려고 그럴 땐 언제고. 뭐라고요? 과정이요? 아, 예, 뭐 과정이 필요하세요? 그럼 어떻게 뭐 이 정도 떨어지면 될까요? 만족하세요? 이 정도? 어머, 꼬장이라뇨? 저 복종하는 건데요. 왜요? 말을 너무 잘 들어도 문젠가? 뭐 어떡하라고? 나 가라고, 여기 있으라고, 뭐 어쩌라고. 아, 아니면 시간이 필요하세요? 1분? 10분? 이렇게 10분에 한 발자국씩 가면 되나? 10분에 한 발자국씩? 저기요 선배, 지금 귀 막으신 거예요? 나 시끄러워요? 아, 진짜 너무해.